유치원 공시정보 등록 시스템 동영상 매뉴얼 1-가-1 기관 기본 현황 1-가-3 원장명, 설립, 경영자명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본 현황 항목은 매년 4월 연 1회 공시자료를 등록하며 원장명, 설립, 경영자명은 연 2회 공시자료를 등록합니다. 정시 1차 자료 기준일은 당해 연도 1학기 4월 1일 기준으로 작성하며 공시 내용은 유치원명, 제공 서비스 등 유치원의 기본 현황이 공시됩니다. 자료 등록은 정시공시 관리 메뉴를 클릭하고 기본 현황 탭을 클릭합니다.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클릭하여 기관, 기본 현황, 원장명, 설립, 경영자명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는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 동영상 매뉴얼 버튼을 클릭하면 항목별 입력 방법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육 기본 통계 자료 버튼을 클릭하면 정보 공시 장표와 교육 기본 통계 조사 장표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기관명과 설립 유형은 회원가입 시 입력한 값으로 자동 입력되며 유치원에서 직접 수정이 불가하므로 변경된 경우 관할 교육지원청 담당자에게 수정 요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대표자명은 대표자 이름을 입력합니다. 공립, 병설유치원은 병설초등학교 교장명을 입력하고 공립단설은 원장명을 입력합니다. 사립사인, 사립법인은 사업자 등록증 또는 고유번호증의 대표자명을 입력합니다. 원장명은 원장 이름을 입력합니다. 원장이 공석인 경우 직무대리 중인 교원의 이름을 입력하고 직무대리에 체크합니다. 제공 서비스에는 교육청에서 인가받은 특수학급 또는 방과후 과정을 운영하는 경우 복수 선택이 가능하므로 해당 유치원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모두 선택합니다. 방과 후 과정은 유아교육법 제13조 제1항에 따른 정규 교육과정 이후에 이루어지는 그 밖의 교육활동과 돌봄 활동입니다. 방과 후 과정 활동 선택하면 방과 후 과정 항목 입력 시 각 활동 운영 여부가 운영으로 자동 체크됩니다. 아침 돌봄, 기본 운영, 저녁 돌봄을 함께 운영하는 경우 온종일 돌봄으로 자동 체크됩니다. 방과 후 과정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침서 입력 유의사항에 유치원 운영시간별 방과 후 과정 입력 예시를 확인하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수학급은 특수교육 대상자의 교육을 위하여 설치된 학급으로 교육청에서 특수학급을 운영하도록 인가받은 유치원에 한하여 설치 운영할 수 있습니다. 특수학급을 선택하면 학급, 원아수 항목 입력 시에도 특수학급 운영으로 자동 체크됩니다. 해당 없음은 특수학급 및 방과 후 과정을 운영하지 않는 경우로 정규 교육과정만 운영하는 경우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건물 유형은 전용, 공용 중 선택하며 건물을 공동으로 쓰지 않고 유치원만 사용하는 유형의 경우 전용을 선택합니다. 건물을 유치원 외 타 시설과 공동으로 사용하는 유형의 경우 공용을 선택합니다. 공립병설 유치원은 공용을 선택하고 전용을 선택한 경우 예외 입력 사유를 입력해야 합니다. 예외 입력 사유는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면 설립 유형이 병설이고 건물 유형이 전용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확인되며 취소 버튼을 클릭하면 예외 입력 사유 입력이 가능합니다. 건물 소유 형태는 국유, 공유, 자가, 임대 중 선택합니다. 국가 소유의 재산인 경우는 국유로 선택하고 지방자치단체 소유의 재산 또는 BTL 학교인 경우는 공유를 선택합니다. 유치원 소유의 재산인 경우는 자가로 선택하며 일정한 임대료를 지불하여 건물을 임대한 경우는 임대로 선택합니다. 공립병설 및 공립단설 유치원에서는 공유를 선택해야 하며 국유, 자가, 임대 선택한 경우는 예외 입력 사유를 입력해야 합니다. 국립유치원에서는 국유를 선택해야 하며 공유, 자가, 임대 선택한 경우는 예외 입력 사유를 입력해야 합니다. 사립사인, 사립법인 유치원은 자가를 선택해야 하며 국유, 공유, 임대 선택한 경우는 예외 입력 사유를 입력해야 합니다. 체육장, 놀이터 유무는 없음 또는 실내, 실외, 인근 중 복수 선택이 가능합니다. 체육장의 경우 강당, 수영장, 유의실, 다목적실 등 기타 체육시설을 포함하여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택한 체육장 놀이터는 시설 현황 면적 입력 시 입력칸이 활성화됩니다. 체육장 및 놀이터가 없는 경우에는 없음을 선택하고 예외 입력 사유를 입력해야 합니다. 없음 선택한 경우 시설 현황 면적 입력 시 체육장, 놀이터 입력칸은 비활성화됩니다. 실내, 실외, 옥상, 인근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기관, 기본 현황, 원장명, 설립, 경영자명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필수로 입력해야 하며 관련 공문 번호 또는 첨부 파일의 설명 등을 입력하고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한 개 이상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 시에는 추가 버튼을 다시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합니다. 기본 현황 자료가 전년도와 동일한 경우 이전 공시조회 버튼을 클릭한 후 현재 공시의 복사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편리하게 자료 등록이 가능합니다. 현재 공시의 복사하기 기능을 이용할 때에는 작성자와 확인자가 전년도와 다른 경우 당해 연도 작성자와 확인자로 수정한 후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확인하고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공시 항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1-가-1 기관 기본 현황 1-가-3 원장명, 설립, 경영자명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이었습니다.